어, 어, 권대석 대기자님 오셨습니다. 국회 동의하신 유순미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어, 최재형 목사님 어, 발언에 대해서 좀 덧붙이면 어, 그 본 통일혁명당 재건위 사건이 무죄 선고가 났잖아요. 그게 에, 불법 체포, 구금, 어, 고문폭행, 가혹행위에 의한 허위 자백을 받아서 조작 기소해서 어, 사형 집행과 어, 의문사와 장기 옥고를 치르게 하고 어, 또 처형당한 총살형이라든가 교수에 처형당한 분들도 많습니다. 어, 박기래 선생과 진두현 선생은 진두현 선생이 대학 동창으로 재일교포 민단 동경지역 부단장이었기 때문에 일본과 예, 국제사면위원회 엠네스티에서 어, 내외적으로 구명운동을 해줬기 때문에 박기래 진두현만 못 죽이고 오히려 그 조역들은 어, 처형을 한 사건입니다. 이와 같이 에, 이 군사정권 또 검, 검사정권 이런 에, 독재 정권들이 에, 저지른 행태들이기 때문에 최재형 목사님의 발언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즉흥시인 정의원님의 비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하나.
안녕하세요.
네,
네.